안녕하세요. 한마음주택의 김중겸 팀장입니다. 오늘은 이 시흥 대야동에 왔습니다. 지금 보시는 것처럼 소래산 입구예요. 소래산 입구이기 때문에 주변에 아주 쾌적하고, 그리고 바로 앞에는 아파트 단지가 자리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아파트 단지 바로 옆에는 지하철도 있어요. 지하철도 있고 인프라도 잘 갖춰져 있고 시흥 아이씨도 바로 옆에 있습니다. 거기에 오늘 보여드릴 타입 복층을 보여드릴 건데 감각적인 인테리어가 눈에 들어오는 현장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지금부터 바로 딴 말 필요 없고 주차장 입구 쪽으로 바로 가서 설명드릴게요. 어, 현장으로 왔습니다. 현장 보시면 단지도 조성이 잘 돼 있고 주차장이 지하 주차장도 있어요. 일 층 주차장도 있는데 지하 주차장도 있습니다. 한번 내려가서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렇게 보시면 지하 주차장도 이렇게 잘 돼 있고요. 이제 바로 이제 현장 타입 올라가서 복층 올라가서 설명드릴게요. 이쪽에 바로 통하는 엘리베이터가 있어요. 전실이 굉장히 넓습니다. 굉장히 넓게 전실이 잘 나와 있어요. 타일, 폴리싱 타일을 다 마감을 해주셨네요. 그리고 이렇게 신발장 여섯 칸의 아주 넓은 크기의 신발장이 자리하고 있고요. 여기에서 여기 누르면은 엘리베이터가 불러집니다. 일괄소등 버튼이 있고요. 들어가 볼게요. 들어오면 어, 밑에가 방이 두 개가 있어요. 우선 메인 안방 들어가 보겠습니다. 아, 이 집 너무 마음에 드네요. 지금 하나만 있어요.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만 남아있다는 거 좀 서둘러서 보실 분들은 빨리 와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안방 크기 넉넉하고요. 위에는 삼성 에어컨 잘 달려져 있습니다. 지금 여기 안방 욕실은 그냥 아담한 크기의 안방 욕실이라고 보시면 되고, 그리고 이제 메인 욕실로 이동해 볼게요. 메인 욕실이 넓어요. 굉장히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. 샤워기, 선반, 그리고 이쪽은 블랙톤, 이쪽은 화이트톤, black and white로 나눠져 있어서 느낌있게 잘 주셨고요. 젠다이 이렇게 잘 되어 있고, 젠다이 마무리는 아직 다 안 돼 있어요. 수납장 깔끔하죠? 두 번째 방 이동해 볼게요.
두 번째 방으로 왔습니다. 사이즈 나쁘지 않아요. 침대, 책상, 옷장 들어가고요. 어, 위에 삼성 에어컨이 잘 달려져 있습니다. 그리고 바로 옆에는 다용도실이 있는데 다용도실 사이즈가 넉넉합니다. 어, 보일러는 대성 보일러 일 등급 사용하셨고, 이쪽에 물, 그리고 이쪽도 수도, 여기도 수도 이렇게 있기 때문에 여기다 세탁기, 건조기 올려놓으시면 돼요. 문을 이쪽으로 밀으셔가지고 이쪽에다 선반 놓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이제 나가서 거실 쪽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금 거실은 사이즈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한 삼천팔백 조금 안 될 것 같아요. 삼천팔백? 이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. 지금 바닥하고 한쪽 면이 폴리싱 타일로 마감이 잘 돼 있어요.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좋아하신 분들도 있고 어떤 분들은 싫어하신 분도 있는데 제가 봤을 때 이 집과 잘 맞습니다. 그리고 등이 굉장히 이뻐요. 중간 포인트로 황색 등이 이렇게 테두리 모서리 쪽에 들어가 있어서 포인트를 주셔서 굉장히 세련되어 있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위에 보시면 삼성 에어컨 잘 달려있죠? 제가 가장 중요시 여기는 샤시, 케이씨씨 샤시인데 이십사 밀리미터 페어유리 프레임 아주 묵직합니다. 아주 묵직하게 잘 돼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사이즈도 아주 넉넉하게 잘 돼 있고, 이쪽에 소파를 놓으시면 더 안정감이 있을 것 같고요. 소파가 큰 거 있으신 분들은 요 앞쪽으로 넣으셔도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돌아서 주방 쪽 보여드릴게요. 요게 이쁘네. 요게 요게 아직 공사가 마무리가 안 돼 있는데 공사가 마무리되면 굉장히 이쁠 것 같아요. 지금 상태로도 어느 정도 이쁜데, 지금 보시면 어, 주방도 넉넉하게 잘 나와져 있어요. 상부장 화이트톤, 하부장 네이비톤으로 되어 있고요. 이쪽 냉장고와 김치냉장고, 이렇게 김치냉장고 작은 거 있죠? 넓은 거 말고 그냥 한 칸짜리 들어갈 것 같고요. 그리고 상판 기역자로 되어 있어서 동선거리 아주 좋습니다. 주부님들 좋아하시는 동선거리 되고요. 환기창도 있기 때문에 맞바람 쳐서 냄새 걱정 안 하셔도 되고, 지금 이쪽에 이렇게 식탁, 육 인용 식탁을 놓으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이 공간이 넉넉하니까요. 이렇게 보시면 되고, 일 층에 테라스가 따로 있어요. 일 층 테라스. 지금 보시면 폭도 한 일 미터 오십 가까이 되고, 그리고 길이도 굉장히 깁니다. 그리고 벽돌로 마감이 되어 있기 때문에 분위기 연출 잘 해주셨고요. 여기서 이렇게 기대서 생각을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여기까지 포인트를 주셨습니다. 그리고 위에 보시면 이렇게 통유리로 돼 있어요. 올라가서 보여드릴 건데 통유리로 돼 있고 느낌 있게 잘 해주셨습니다. 들어가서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 볼게요.
올라오면서 노래를 불러야 될 것 같아요. 랄랄라. 좋네. 아, 이게 보세요 지금. 이게 그냥 조경이네, 조경. 우리 집 조경. 앞에 아파트 멀리 떨어져 있고 다른 빌라의 옥상이 보여서 어, 조경으로 역할을 하고 있고, 지금 이쁜 등도 잘 배치가 돼 있어요. 어느 정도 이렇게 디피를 해놓으면 괜찮, 굉장히 이쁜 집이 될 것 같습니다. 우선 이쪽부터 설명드릴게요. 이쪽 자리를 제가 봤을 때 책상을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. 이 공간도 죽이지 말고 쓰시면 되고요. 그리고 이 지금 보세요. 이 층 거실 굉장히 넓죠. 굉장히 넓어서 활용도가 어, 끝내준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 층고도 지금 한 제가 봤을 때 한 이 미터 좀 넘을 것 같습니다. 이 미터 정도? 이 미터 좀 넘거나, 이쪽은 뭐 말할 것도 없고 굉장히 높게 잘 돼 있기 때문에 성인들 걸어가는 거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굉장히 넓습니다. 그리고 바로요, 이제 두 번째 테라스죠. 두 번째 테라스도 일 층 테라스와 틀리게 정사각형으로 되어 있습니다. 아주 쓸모있게 잘 나왔고, 그리고 여기 조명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하나 있네요. 이쪽 하나 더 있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하나가 있고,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서 마저 설명드릴게요. 지금 밑에 방이 하나 있었잖아요. 하나 있었는데 제가 봤을 때 이 여기를 여기를 이렇게 가벽을 세웠으니까 이쪽에 벽을 세웠으니까 이쪽에다 문을 하나 다셔서 이쪽 공간을 방으로 사용하시면 충분합니다. 아주 방으로 쓰는데 손색이 없는 공간이라고 알고 계시면 돼요. 이제 세 번째 테라스. 아담한 크기. 어, 여름에는 그냥 여기에서 빨간색 다라이에다가 어?
완전 옛날 완전 옛날 사람.
그래? 아, 빨간 다라이에다가 이제 딱 몸을 딱 넣으면 될 것 같아. 아, 아쉽게도 여기는 물 나오는 곳이 없네요. 아쉽습니다. 그냥 이 공간도 나쁘지 않죠. 이 공간도 많이 활용해 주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도 등도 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이 집에 와서 조금 가장 이상적으로 본 공간, 마지막 공간 보여드릴게요. 짜잔! 지금 보세요. 지금 저 오잖아요? 그러면은 며칠 동안 여기에서 그냥 딱 이불 깔고 이렇게 누워서 하늘을 보고 있을 것 같아요. 와, 그냥 가을 하늘이 쫙 보입니다. 여기 밤이 되면 별이 얼마나 많이 보이겠어요. 어, 이 공간 너무나 좋고요. 이제 어디 가서 마무리해 드릴까? 여기에서 그냥 해도 괜찮나?
어, 이 현장 뭐 마무리 해드릴 거는 제가 더보기란에다 써드릴 거고요. 주변 환경이 굉장히 좋습니다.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일반 복층과 좀 틀리게 세련되어 있는 복층이라고 보시면 돼요. 미니멀 전원주택, 미니멀 단독주택, 이렇게 생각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위에도 쓰는 공간 아주 좋게 잘 나와져 있고요. 주변 바로 나가면 시흥IC 있죠. 그리고 전철역 있죠. 앞에 아파트 단지 있죠. 뒤에는 산이 있죠. 위치가 너무나 좋고 구조도 이색적이고 저는 마음에 드는 현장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그리고 업데이트 될 때는 이 집이 없을 수도 있다는 거 꼭 알고 계시고요. 보시는 순간 바로 한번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한마음주택의 김윤겸 팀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